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투명속지 소모할 겸 느린 버전으로 들고 왔어요. 투명속지는 중국에서 구매하는 거라 국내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좀 쟁여뒀습니다. 영상에서 이미 자주 나온 속지라서 영상마다 설명하고 있지만 투명속지는 필름을 벗겨줘야 해요. 탑로드와 동일한 재질로 필름이 붙은 것도 같습니다. 이렇게 투명한 속지는 최대한 꽉 꾸미지 않을수록 예뻐 보였어요. 젤루님에게 받은 스티커북에는 피이티 마테들이 붙어져 있습니다. 세로로 긴 마테들 위주로 붙여뒀는데 이 마테는 화려함의 끝이에요. 너무 예뻐서 아껴두다 이제 아끼지 말자는 결심 아래 쓰게 되었습니다. 일단 커다란 배경이 될 소품부터 붙여주고 다음을 생각했어요. 피이티가 굉장히 얇아서 힘이 없는데 먼지만 안 붙게 조심하면 됩니다. 저도 이 화려한 패턴의 소품을 지켜주고 싶으니 최대한 꽉꾸는 자제할 거예요. 아마? 그래도 이왕 꾸미는 거 인물도 좀 쓰고 싶어서 적당한 사이즈의 인물을 찾았습니다. 미리 커트해두면 편하기도 하고 다꾸도 빨리 되어서 좋아요. 인물이 굉장한 사이즈를 자랑하기에 속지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거울과 반대되는 방향인 오른쪽에 사선으로 붙여줬어요. 이제 자잘한 소품들만 넣어 허전해 보이지 않도록 더해줬습니다. 나중에 스티커북에서 자잘한 것들만 남을 수 있어서 최대한 잔뜩 써주는 게 좋아요. 늘 이런 식으로 그냥 쓱 훑어보고 이 페이지에서 끌어다 쓸 수 있는 디자인을 다 씁니다. 스티커를 붙이면서 손가락으로 누를 땐 시선을 스티커북에 고정해요. 그래야 다음에 붙일 스티커를 물색할 수 있습니다. 꽉 자제할 거라 했는데 제 심지가 이렇게 나약해요. 마지막으로 선 같은 것만 위쪽에 달아주고 정말 끝내겠습니다. 튀어나온 거 정리해줄게요. 투명 속지는 다른 속지보다 더 두껍기 때문에 역시나 뒤집어서 잘라줍니다. 그냥 쭉 선 따라 잘라주면서 손에 걸리는 스티커가 없게 했어요. 자르다가 너무 스티커끼리 뭉쳐있으면 왼손 남는 손가락으로 보관합니다. 다듬어줬으면 이제 남는 스티커들로 여백을 좀 더 채워줄게요. 다른 스티커들은 남는 자투리를 버리기도 하지만 이 마테는 비싼 친구라 섣불리 못 버렸습니다. 마무리했으면 이제 실스 약간만 더해서 색감 살려줄게요. 전에 창방출에서 사왔던 십자가 샹들리에 신스인데 아이스 블루 컬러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렇게 투명에 가까운 실스일수록 더욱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자주 끊어먹어요. 그냥 붙이려다 길이가 너무 길어서 중간에서 한번 잘라줬습니다. 아래쪽은 원형 아래로, 위쪽은 직선으로 끊어주면 훨씬 자연스러워요. 각도는 인물에 맞춰주고 햇살이 내리쬐는 것처럼 위치에 차이를 주면서 붙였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인물 주변에만 붙여주고 이제 진짜 허전한 곳만 채워준 뒤 다른 실스로 넘어갈게요. 마테가 수광이라던가 홀로그램 박이 있는 친구는 아니라서 광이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광은 홀로그램 실스 중 반짝이 디자인으로 밝혀줄게요. 파란색 같은 한색 계열은 은색과 잘 맞아서 홀로그램 박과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바깥쪽으로 붙여주면서 전체적으로 광을 넣는 작업을 했어요. 정말로 그냥 광을 넣는 것이고 투명을 채울 필요는 없어서 티는 안 나도 됩니다. 이제 다이어리를 멀리서 봐주면서 더할 것은 없는지 체크해주며 알스 가져와요. 다른 거 안 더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으면 이제 안쪽 거울 채울 문구만 생각해줍니다. 어떤 알스 쓸지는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은은한 하늘색이지만 음영으로 코발트 블루와 가까운 어두운 남색이 들어갔습니다. 죽은 하늘색에 가까운 컬러로 저 오묘한 색상이 어울렸어요. 너무 밝으면 오히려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음영 컬러에 맞췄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그때 스쳐나간 문구나 문장으로 붙여주고 추가 포인트 조금만 더 할게요. 펄 들어간 투명 나비인데 거울 쪽이 너무 허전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거울 쪽으로 들어가면 인물의 발 쪽에 있는 반짝이 실스와 연결이 돼요. 투명 속지는 그냥 꾸미는 것보다 이렇게 두께감이 없는 것과 있는 것의 조화가 훨씬 예뻐 보였습니다. 꾸민 건 저대로 사진을 찍기도 하고 펀칭해서 넣어준 뒤 촬영하기도 해요. 투명 속지는 일반 속지보다 훨씬 두껍기 때문에 좀 더 뚫는 맛이 있습니다. 한번 뚫고 나면 속지에서 빼낸 뒤 두어 번 더 눌러 펀칭된 부분을 아래로 내려줬어요. 여섯 개 뚫고 나면 이제 속지에 끼워 정리합니다. 투명 속지는 뒤에 있는 것들도 다 보이기 때문에 촬영할 때만큼은 다른 속지를 다 빼놔요.
딱 하나만 남겨둔 채 커버에 있는 글리터를 활용해주기도 합니다. 저렇게 닫아주면 커버의 글리터와 안쪽에 붙인 글리터들이 만나 두 배로 화려해져요. 촬영할 준비해주고 마무리 지어줍니다. 죽은 컬러도 보정 안 하면 아이스 블루가 돼요. 하나만 하면 아쉬우니까 두 번째로 한 다꾸는 팔 배속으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시리즈로 나온 두 번째 다꾸는 보라색으로 진행했어요. 생각보다 저렇게 대각선으로 나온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보라색은 활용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하는 다꾸의 경우 실험용이 많아서 인물 시리즈 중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걸로 정해요. 디자인들이 하나같이 화려하고 정말 예쁘긴 한데 중앙에 들어간 인물의 경우 좀 새처럼 느껴졌습니다. 치맛단이 새 깃털로 표현되었는데 너무 자잘한 게 오히려 징그러워서 꽃들로 가렸어요. 위쪽에 리본이 들어가고 하반신은 액자들이 들어가니 묘하게 웨딩 느낌도 났습니다. 아래쪽은 넓게 펴지고 위쪽은 아래로 길게 떨어지는 리본 등을 활용했어요. 확실히 배속해서 보니 다꾸가 금방 끝나죠? 여기 다꾸는 실스나 알스를 더하지 않아도 완벽하다 느껴져서 패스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